네, 용인 하갈동에 위치한 이렇게 단지형으로 이루어질 현장입니다. 아, 여기가 분양이 너무 빨라요. 네, 본부장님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동대문 과장입니다.
기흥구 하갈동.
하갈동.
네.
네.
옛날에 요 밑에 많이 왔었는데 <laughs> 지금 오랜만에 왔네요, 저는.
네.
네. 샘플하우스가 요건가요?
그쵸, 요거.
네. 9억? 10억?
여기는 9억 중후반대.
9억 후반대?
네.
근데 딱 지금 4개밖에 안 남았다 그러던데요?
여기는 다 나가고 10억 7,700으로 4세대가 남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얼마나 이쁘길래 그렇게 빨리 나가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요.
깜짝 놀랐어요. 12월 달에 오픈했는데 벌써 4세대 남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잘 나가는데 또 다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죠.
네, 그 이유를 한번 찾아봅시다.
네.
벙커차 2대? 근데 요거를 2천만 원 추가하면은 4대까지 확장 가능하다면서요.
네, 2대. 그렇죠. 제가 그거는 영상 첨부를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옆에 세대 되게 깊더라고요.
엄청 깊어요.
네.
네.
뭐 기왕 돈 쓰시는 김에 2천 더 써서 좀 더 파는 게 좋겠죠?
나중에 파실 때도 좋지 않을까요?
네. 여유만 되시면은.
네.
오버헤드 셔터 달려있고, 여기는 창고?
여기는 창고 공간.
한번 들어가서 또 뭐가 있는데요? 아, 여기는 오폐수 직관이 아닌가 보네요.
이렇게 해서. 네, 네.
근데 추후에 단지 뭐 완공되고 뭐 변경 가능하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단지가 형성이 되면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근데 예정은 어디까지나 또 예정.
네.
여기 옷걸이가 있는데요.
옷걸이도 주는 건가요?
<laughs> 네.
<laughs> 네.
아, 네.
가방도 있어요, 뒤에.
여기에 도어락도 설치가 돼 있고, 여기가 정문이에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오, 요새 가로줄눈 시공.
네.
아, 네. 타일은 또 어떻게 붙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또 다 틀린데, 요새 이렇게 가로줄눈만 시공하더라고요.
네. 네, 세로 없어요.
세로줄눈이 없잖아요.
네. 자.
마당에 요거밖에 없어요? 어헤.
에이. <laughs>
에헤. 마당 이거 누구 코에다 붙여요, 이거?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그래요?
네.
아, 그래도 얘가 대지가 한 88평, 도로지분 포함해서.
그쵸.
아,
모델하우스 기준으로.
나무 데크 돼 있고, 측백나무도 해주셨고, 지금 얘가 지하 1층으로 허가받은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쵸? 그래서 1층 평수가 여기 건폐율 20%짜리인데도 1층 바닥에 한 30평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28평, 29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일 선호하시는 1층에 이제 안방이 있는 타입.
네, 아, 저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우, 전망은 끝내주네요. 네.
지금 보시면은 요 바로 밑으로 지상주차 타입이 하나 들어올 거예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쭉 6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네네. 네. 네.
저기도 예전에 저긴 1년 전에 촬영했었고, 저긴 한 3년 전에, 네, 제 4년?
네.
4년 더 됐겠다. 코 올리기 시절에 <laughs> 네, 왔다 갔다 했던.
네. 제가 지금 코 올리기 시절인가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래도 1년 이상 했잖아요.
아직 1년 안 됐죠.
이제는 코 올리시면 안 되죠?
네.
아, 1년 안 됐나?
안 됐죠.
아, 그래요?
3월 달에. 네.
알겠습니다. 3중 가스킷 들어가 있고, push-pull door lock, 지문인식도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포치 공간.
아유, 이쁜데요, 이거? 어?
문은 신경 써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게 타일은 아니고 필름 같은데 이게 또 느낌은, 질감은 또 타일 같은 질감이 있어요.
네. 그래요. 타일 같은.
돌 같은 질감.
석재 같은 느낌.
네. 벽등도 이쁘게 설치되어 있고, 이거 지금 불이 위아래로 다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네, 위아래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저녁에 보시면 더 이쁘실 거예요.
네.
위, <laughs> 아래로, 위, 아래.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환기 구멍.
어? 뭐?
저게 전열 교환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저길로 이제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신발장이 3칸밖에 없네요.
세 칸밖에 없네요.
네, 한 셈으로 3칸 들어가 있고요.
네.
안으로 들어오시면, 네?
네. 네.
<laughs> 저기 보여주셔야죠.
<laughs> 이렇게 해서 네.
아, 이게, 네.
다용도실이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해서 골프백이나 뭐 신발 추가로 더 하시려면은 장 하나 짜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충분한 공간이에요, 여기는.
그냥 여기다 올려놔도 뭐 부족하시면은.
그렇죠?
네. 근데 요새 또 신발 또 박스채로 이렇게 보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네, 그렇게 하셔도 되시고, 여긴 특이한 게 들어오셔서 중문 들어가기 전에 바로 이제 게스트 욕실이 있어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샤워는 불가능하시고요.
네.
세면대하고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냥 지층 설계라 환기창이 없네요.
네, 맞습니다. 그 대신 환풍기, 환기창 여기 있는데요.
알고 있었죠?
네.
네. <laughs> 이 표정은 또 아닌데.
<laughs> 환기창 여기 있습니다.
네, 있고 저 밑에도 환기창이에요.
네. 요거. 네.
네, 구멍 뚫려 있죠.
이게 편백인가요? 아무튼 네.
근데 구멍 막혀 있더라고요.
그래요?
네, 이거 모양만 해놓은 건지 나중에 이제 설계할 때 뭐 바뀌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은 이렇게, 네, 이미테이션.
네. 일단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리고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공사 소리 밖에 시끄럽잖아요.
네.
저 문 닫고 들어오시면 아마 조용할 거예요.
네.
들어가 보죠. 그 이유는 있죠. 그 이유는 지금 독일 시스템 창호예요, 이게.
네.
아, 프레임도 얄쌍하고, 그쵸?
얄쌍하고
좀 이렇게 좀 두꺼운 것들 있어요. 그 무식해 보인다 그래야 되나? 그래도 튼튼해 보이는 거, <laughs> 네.
튼튼해 보이는 거. 네.
튼튼해 보이는 거 그런 것도 있는데 얘는 이제 독일 시스템 창호라 이렇게 얄쌍하게 알루미늄 바디라서 가볍고, 여성분들도 쉽게 열고 닫고 하실 수,
얄쌍하게. 네. 네. 잠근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가볍게. 네.
부드럽죠?
네. 또 끝까지 다 안 가게 뒤에서 댐퍼 잡아주고, 네.
맞습니다.
저 마당은 요 정도만 있으면 되겠죠?
충분하죠.
위에 하나 또 있다면서요?
아, 그렇죠.
네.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더?
네.
아, 스포박, 스포박, 스포동.
두 개 더. 스포동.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짠!
뭐예요?
좋죠.
이거까지 기본 옵션인가요?
기본이죠.
네. 근데 그게 왜 어디 주머니에서 나와요?
아이, 마술이죠, 이런 거는.
이때 집에 갈 때 갖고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챙겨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네. 이 시스템 창호가 뭐 단열이나 방음 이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잖아요. 그쵸? 이 선 하나밖에 없잖아. 그쵸?
네, 맞아요. 만약에 문을 하나 더 하셨으면은 전망이 다 죽었을 거예요.
네. 아, 그쵸? 깔끔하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전열 교환기 구멍 다 보이죠?
네. 개수 세보셔야 돼요. 엄청 많아요, 저녁에.
조명은 대형 바리솔 조명에 우물천정 다 해주셨고, 주방, 주방,
네. 짜잔!
주방, 응?
주방 왜요?
따로 식탁 공간이 없어서
아, 그쵸. 식탁을 놓으시려면 이쪽에다가.
이쪽에다가, 아, 크게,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주방에서 옆으로 약 한 1m 90 정도가 밀려요.
네. 밀려요?
전체적으로.
어디, 어느 집이야? 이 집이야?
주방이 앞에 집.
아, 남은 세대? 아, 남은 세대가, 아,
네, 남은 세대, 자녀 세대가. 그렇게 되면서
네네.
싱크대가 이렇게 해서 더 깊이 이렇게 해서 꺾일 거예요.
네.
그럼 여기다 식탁 자리가 되는 거죠.
잘 모르겠어요. <laughs> 뭐, 첨부 자료 있으면 좀 넣어주세요.
아,
아니면 직접 나와서 보시던가.
그거는 나와서 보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더 넓어진다는 거잖아요, 지금 이 주방에서.
네, 그리고 다용도실도 생겨요.
다용도실도 생기고.
세탁기 건조기 자리 다 들어있고, 지금 냉장고들이 1층 계단 창고 쪽으로 밀리면서 더 넓어질 거예요.
네네. 네. 그럼 이 집 사신 분들은 억울하시잖아.
네, 그쵸.
더 비싸요?
1억 차이니까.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이죠?
네, 맞습니다.
네. 쭉 들어가 있고, 주방 가구는 한샘 제품 쓰셨네요. 그죠?
네.
세라믹 코팅된 싱크볼에 제가 또 제일 좋아하는 파포니 수전.
네.
이 마크 이쁘지 않아요? 전 이 마크,
응? 마크가 있어요?
이 마크 안 보여요? 파포니 마크.
아.
네. 뭐 벤츠마크 뭐 이런 것처럼 저는 이 마크가 이쁘더라고요. 네.
네, 개인 취향이죠.
네, 개치.
네.
도마까지 주는 건가? 네, 도마까지.
도마도 서비스 같아요.
네. 그리고 식기세척기 화이트로 맞춰주셨고, 밥통자리.
네.
이거는 그 LG 디오스 39 인덕션에 프랑케 후드까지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네. 2단으로.
2단으로. 한샘 시스템 수저 분리함. 이거 다 뺐다 꼈다 하는 거죠?
네. 아, 그렇네요.
칼 꽂이고. 청소할 때는 이렇게 청소하시고 편하시고.
솔로 닦고.
네.
여기는 양념장, 양념통 서랍 돼 있고요.
네.
여기는 이게 뭐예요?
오, 이거 튀어나오는 거네.
네, 여기
오, 좋은데요?
이 안쪽까지 수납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또 해주셨네요.
네. 저 여기 그렇게 많이 왔는데 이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이걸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도 아마 다른 그 채널에서 많이 이렇게 영상이 돼 있을 거예요.
네.
저희는 조금 틀리죠. <laughs> 네, 이런 구석구석 다 들여다 볼 거예요.
네. 네. 파헤쳐 주세요, 그냥 아주.
알겠습니다.
네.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개. 중요한 거 빼고. 네.
네. 아, 중요한 거, 아, 네.
아, 네.
어허, 자꾸.
네.
네.
여기 보시면은 냉장고가, 네.
이건 기본 옵션이에요?
근데 이게 LG가 난 너무 싫다. 삼성 교환 가능하다고 합니다.
LG가 왜 싫어요? LG도 좋은데. 아, 게이츠니까.
아, 개인 취향. 어디까지나 개인 취향도 생각을.
아, 브랜드는 선택 가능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 좋은데, 이렇게.
좋아요.
안에 뭐 들어있는지도 보고.
네.
네. 속 다 보이잖아요?
네.
네. 볼 게 없어요.
네, 없습니다.
네. 아, 이게 더 좀 변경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 자리가?
냉장고가 여기까지 당겨지면서 이 다용도실 뒤로 가는데 층고가 1층 층고랑 똑같이 나오니까 더 쓸만해지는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샘플하우스에서 보면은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 더 이제 개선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 개선이 되는 만큼 비용은 올라가겠지만 크게 더 효율적이고 괜찮다고 하면은 바꾸는 게 낫죠.
근데 핸드폰도 그래요. 핸드폰도 처음 신제품 나오면은 1년 지나면 안에 막 프로그램 싹 바뀌고, 네, 그렇게 됩니다.
그쵸, 1년만 지나면 이제 구형돼버리니까. 알겠습니다. 바닥도 지금 다 타일이죠? 포세린 타일. 네.
네, 포세린 타일 큰 걸로.
네. 줄눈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네.
또 마이너스 몰딩 해줬고 친환경 수성 페인트로 마감해 주셨겠죠? 네.
네. 냄새가 안 나죠?
네. 여기가 안방.
네, 안방. 이게 좋아요, 저는.
오.
1층에 안방.
벽면이 다 대리석인데요?
대리석일까요?
네. 대리석 느낌 나는 실크 벽지.
네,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대리석 같아요.
네. 네. 첫인상이 너무 좋았어요. 아까 살짝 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laughs> 제가 집을 사게 되면은 이렇게 좀 해보고 싶어서, 네, 하고 싶어요.
네. 저도 하고 싶어요, 이거. 네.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전열 교환기 이렇게 구멍 다 있고요.
대형관장 예전에 요거 매입 조명 그때 그 비싼 거 그거 아니에요?
마스터월 와샤. 네, 한 개당 한 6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네. 그거 아니에요?
그거 같아요.
그거 같죠?
네.
근데 아까 거실에도 많이 박혀 있던데?
네. 많이 들어갔어요.
눈부셔.
네.
<laughs>
근데 약간 사선에서 보면은 눈부심이 없죠.
그쵸. 바로 밑에서 올려다봐야 이게 눈부시고, 여기 중정. 아까 거실에서, 주방에서도 바로 들어올 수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얘도 다 이제 시스템 창으로 마감을 해주셨고, 이렇게 조경까지 이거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조경 이렇게 해드리고요.
네네.
이게 싫다라고 하시면 변경도 가능합니다. 타일로.
알겠습니다. 뭐 침실 공간은 충분하겠죠?
그러면 네.
여유 있겠죠? 네. 양쪽으로 콘센트 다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에 드레스룸.
슬라이딩으로.
네.
수납이 부족하신 분들도 혹시 계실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여유 있는 편은 아니네.
그런데 요 다음 세대는 확장을 시킬 수 있는 그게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나오셔야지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소나타 사러 갔다가 이제 <laughs> 그랜저 사고, 그랜저 사러 갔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랜저 사고, 네. 옆에 벤츠 매장 가고, 네.
네. 타입, 싸고 좋은 건 없어요. 그쵸? 다 비용 들인 만큼 더 좋아지는 거니까.
네.
네. 여기 이제 안방 욕실이고요. 이렇게 욕조 이쁘게 설치가 돼 있고, 샤워 공간도 따로. 근데 층고가 높아서 저 인상적이었거든요.
맞아요.
지금 다 편백으로 다 마감을 해주셨고.
네.
비데도 있네요.
네, 비데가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 카메라가 자꾸 앵글이 저 벗어나는데.
아니요, 다 들어와요.
아, 그래요?
광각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단점을 다 보완해서 업그레이드 된 거, 네, 그 좀 참고해 주시고요.
네. 네. 거울도 엣지 있네요.
엣지.
세면대도 이쁘고.
여기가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1층만 봐도 잘 팔릴 이유가 있었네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더 개선해서 이제 남은 잔여 세대가 4세대 있다는 거죠?
네.
이 드레스, 요것도 스타일러도 기본 옵션?
네. 옵션.
알겠습니다. 이 벽지 진짜 마음에 드네.
네.
요것도 전동이에요? 요건 아니죠?
요건 아니에요.
네, 아까 거실 것만?
네, 거실 것만.
알겠습니다. 도어도 ABS 도어긴 한데 깔끔하네요. 그쵸?
깔끔해요.
처음 뭐예요?
잡아주는 거?
짝?
짠. 자석으로.
자석으로 올라와요?
튀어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려면은 이쪽으로 오셔야 되겠다. 안 보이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올라와라.
아우, 문이 90도가 아니라 <laughs> 100도 꺾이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얼굴 빨개지셨는데?
아, 힘들어.
<laughs> 네.
<laughs> 네.
이 평소에는 이렇게 내려가 있으니까 발톱 걸릴 일도 없고 청소할 때 걸리실 일도 없고, 제가 오면 이렇게 딱 아까 이렇게 딱 올라왔죠?
그렇죠.
네.
네, 들리는 거예요.
손으로는 못 드네. 근데 제가 와야 돼요.
네.
자석으로. 손잡이도 심플한 거 이쁜 거 해주셨고, 너무 밋밋하니까 이렇게 또, 네, 포인트 들어가 있는 걸로.
네. 포인트.
여기 디자이너 쓰셨네, 그쵸?
쓰신 것 같아요.
이건 건축 사장님 혼자 지으신 집은 아니다, 그쵸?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laughs> 2층으로 올라갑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중간에 틈을 내주셨네요. 포인트로.
요거 핸드벨인가? 그거처럼 생겼다.
아, 그렇죠.
이거 있잖아요.
뭔지 알아요. 그리고 저는 이 공간에 조그맣게 장을 짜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인테리어를 꾸며놔도 예쁜 것 같아요.
네. 분위기 있네요.
네.
네. 요거 참고하셔서 본인 이렇게, 네.
담아드릴게요. 이렇게.
살고 계시면 이렇게 하시고, 이제 사실 예정이시면은 참고하셔서 꾸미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픽스창, 네, 되어 있고요. 아, 2층부터도 이제 설명 추가로 드릴 게 많네요.
공부상으로는 애가 1층인 거잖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얘가 전용대지로는 70평 후반 될 거예요.
네네.
그래서 건폐율이 자유로우니까 아까 1층, 지하 1층이 그래서 넓게 뽑아주신 것 같아. 여기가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
요거는 DP겠죠? 네.
DP입니다.
딱 책장 놓게 딱 이렇게 골절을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네.
그쵸?
그런데 앞에 세대는 이게 확장이 돼요.
또? 또? 네.
65cm 정도의 폭이 생기기 때문에 붙박이장도 해주십니다.
네.
딱 붙박이장 들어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저요?
네.
계약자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네, 설명을 아, 감사합니다.
아, 하나 샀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기 찍으러 오자고 했구나.
네.
아, 제가 오늘 끌려왔거든요. 다른 스케줄이 있었는데 끌려올 만한 집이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기 현장 공사 진행되는 것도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네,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 쪽까지 다 마이너스 몰딩 해주셨고, 여기도 또 마찬가지 시스템 창호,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보기 편하네요.
네.
그쵸?
그렇죠.
좌석 딱 어디까지?
딱. 네.
여기서 올라왔죠? 여기서 시스템 창호. 이건 틸팅이 안 되네요. 얘는.
딜팅? 아, 네, 그렇죠.
쟤는 된다. 그쵸?
얘는 돼요.
네. 이거는 나중에 따로 하셔야 되겠어요? 방충망
해주시지는 모르겠어요.
여쭤봐요. 네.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확인해 볼게요.
네.
네, 방충망이 없어서. 네. 이거 현장마다 다 틀려요.
근데 방충
해드리는 데 있고 그냥 하셔야 되는 데도 있고.
추가로 하셔야 되는 데고. 네. 근데 여기도 제가 지금 침대에 앉아 있다가 아침에 일어났어요.
네.
딱 전망 하나가 가려요. 근데
저게 뭐예요?
수영장 선택 옵션 빼셔도 됩니다.
수영장? 아, 저건 추가 옵션?
네.
아, 빼셔도 되고 넣으셔도 되고.
만약에 저거를 빼게 되면은 뭐 난간도 해야 되고 마감도 해야 되잖아요.
네.
금액적인 부분에 차이는 없는데 뭐 원하시면 해드리고 싫다고 하시면 빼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빼면 얼마 빠져요?
안 빠집니다.
안 빠져요?
네.
그냥 빠지는 거예요?
네, 그냥 빠지는 거예요.
아, 그럼 해야 되겠네. <laughs> 그냥 빠지는 거면은.
네. 근데 거의 대부분 계약하신 분들이 다 안 했다고 합니다.
안 하셨다고?
네. 근데 이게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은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상세를 시킨다고 해요.
왜, 아, 그냥 이동식으로 하시려고 그러시나?
그렇죠. 이동식이 훨씬 낫지 않을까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여기는 두 번째 작은 방.
네.
네, 사이즈도 적당하고, 아, 조명들이 다 이쁘네요.
이뻐요.
네, 아까 저쪽 방 조명도 보여주셨죠?
네네.
에어컨 또 다 들어가 있고, 에어컨은 총 그럼 몇 대예요? 5대?
다섯, 둘,
5대, 6대예요.
네, 네.
나중에 세봐야 돼.
다섯 대, 아니, 다섯 대가 맞는 것 같습니다.
5대 맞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여기 픽스창 들어가 있고, 어?
이쪽으로. 네. 아우, 벽 두께 봐봐요.
마당이 하나 더 있다는 게 여기예요?
아, 여기입니다.
네, 얘는 잔디가 없네요.
네.
확실히 비싼 게 좋네요.
아, 좋죠.
<laughs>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다른 데는 뭐 저도 잘 모르겠는데 여기는 제가 생각했던 딱 금액이 나온 것 같아요. 네.
강화유리 펜스 해주셨고, 이렇게 벤치 같은 거 놓고, 이건 DP겠죠?
네.
네.
한번 앉아주세요. 제가. 야, 이거 썸네일 각인데요, 이거?
썸네일 각이에요?
네.
지금은 지금 <laughs> 이 브레이크 소리 때문에 좀 시끄럽지만, <laughs> 네, 조용하게 이제 사색에 잠겨도 되겠네요.
네. 네.
그쵸?
공사를 하다가 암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 이런. <laughs> 저게 하루에 얼마짜리 공사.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는 또 다른 방식으로 하시더라고요.
이건 또 다 대리석이네요.
네.
네, 이건 현무암이고. 난 수영장 하겠는데 왜 안 하셨지?
깊이는 한 1m 20 정도 될 것 같죠?
네. 호화주택으로 안 돌아가는 크기잖아요.
네.
저 같으면 했었는데 왜 다른 분은 다 안 하셨지?
관리?
관리 때문에? 그쵸.
네, 그렇죠.
지금 막 낙엽 때문에 자주 또 청소하고 막 해야 될 거예요.
네.
네. 뒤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유튜브 보면은 막 이끼 막 잔뜩 낀 것도 청소 그냥 쉽게 하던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조명도 잘 돼 있고, 나중에 저기다 후문 만들면은 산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기 산책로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요 라인 다 나갔어요?
의뢰인 다 나갔어요.
아, 그래요? 그럼 못 간다. <laughs> 네. 포기. 빠른 포기.
네, 포기. 여기가 이제 중정공간.
아까 중정. 나중에 여기 막아서 데크로, 네, 환기만 되게끔 뭐 시공하시면은, 그걸 이것도 이제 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평상처럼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뻐요, 여기도.
네. 빨간 벽돌. <clears throat> 진짜 벽돌이에요?
아니죠?
네, 파벽이에요. 코너 타일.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이 뿌레까 소리, <laughs> 뚜두두 소리요?
아, 그거 말고.
요 리듬에 춤을 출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이제 춤꾼인 거죠.
한번 해보세요. 아, 그건가요?
<laughs>
<laughs> 자, 아, 그리고 설명 안 드렸네.
뭘요 또?
여기가 지금 요 정도 사이즈가 붙박이장을 설치하고 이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여기도 커져요?
네.
아, 1억, 그럼 1억 가치는 충분히 하네요. 차이 나는 만큼.
한 실내로 따지면 한 8평 정도가 커진다고 합니다.
아, 지금 얘가 한 55평 사이즈 아니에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지금 붙박이장이 들어오고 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 뒤에가 붙박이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추가금 내고, 아까 그 벙커 주차장 추가하시고, 하면, 괜찮은데요, 그래도?
그러면은 추가 다 하시면 10억 9,700이죠.
10억 9,700?
네. 주차장 추가하시면.
네. 샤워 부스. 네. 유리가 크네요.
그죠.
네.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이쪽에 장이 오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는 아마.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게 데드 스페이스가 넓은 거니까 이걸 좀 줄여도 상관없겠네요.
네. 장점은 화장실 청소가 조금 더 쉬워질 거예요.
아, 유리도, 유리 청소도 그렇고.
<laughs> 네. 네. 이렇게 해서 골드 골드.
골드. 네.
그래서 수전도 골드, 배수구도 골드.
네. 네.
네. 그리고 일체형 비데.
비데. 배수구도 골드.
저희 손님이 여기서 보셨어요.
네. 어?
찾아보세요. 여기 없는 거.
뭐가 없어요? 수납장이요?
뭐?
없는 거 찾아보세요. 없는 거.
없는 거? 뭐가 없지? 환기창이 다 있고. 휴지거리? 이건 방송에서
휴지거리가 없어요. <laughs> 휴지거리는 네.
휴지거리 달면 되죠.
네, 해주실 거예요.
<laughs> 네.
해주실 건데 이게 분양 사무실로 사용하다 보니까 저도 놀랐습니다.
시공을 안 해놓으신 거죠? 아유, 왜, 그걸 뭘 놀래요?
유튜브 최초예요, 이거.
<laughs> 달면 되는 거죠.
손님분들이 그렇게 꼼꼼하게 보신다니까요.
아, 그래요?
네.
너무 가까이 따라오지 마요.
아유, 접사. 네.
네.
중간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오, 박공 형태로 이렇게 편백 무절로.
네. 지금 엄청 높죠?
네. 코가 막혔네.
아, 진짜.
<laughs> 냄새가 안 나요.
코 막히면 안 돼요.
네.
<laughs> 네, 이제 3층 방.
이게 다락이 아닌데? 정상층인데?
아니죠. 층고 정말 잘 나왔어요.
아, 커튼월.
네.
이게 진정한 커튼월이네요.
커튼월이죠.
앞에 건물 올라와도 안 가리겠다, 그쵸?
못 가리죠, 여기는.
네.
빌딩 막 8층짜리 들어서면 몰라도.
네. 나 저 굴뚝인 줄 알았어요.
아, 저거.
저 고속도로죠?
<laughs> 네네네. 아이씨가 바로 앞에 있잖아요.
네. 얘는 이렇게 딜팅 되는 거. 환기도 이렇게. 오픈.
오픈도.
시끄러워. 닫아. 조용하네.
여기도 똑같이 아까처럼 붙박이장 들어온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여기도 커진다고요?
네. 그런데 지금 이쪽 창 애매하잖아요.
다 커지, 네.
창도 커집니다.
상도 커지고.
네. 창도 한 50cm 정도?
네.
네. 더 확장이 된다고 해요.
여기다 요 높이 맞춰서 하부 선반 해가지고, 윈도우 시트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네.
저는 윈도우 베드를 만들겠습니다.
괜찮은데요, 그거? 아, 네.
저기까지 요렇게 네모나게 해서 눕는 거죠. 여기에 쫙.
그쵸.
여기서 사물을 보다가 재택근무하는 현대인 딱 이렇게 하다가 와인 한 잔 하시고 전망도 보고, 저기서 이제 쉬셔도 되고.
네.
그럼 구름 과자 먹으러 못 가네.
구름과자는 이쪽에서 <laughs> 네, 다 있습니다.
네. 아, 있어요? 아, 에어컨. 여름에 더우면 어떻게 해요? 옥상에.
더우면은 에어컨.
더우면 에어컨.
네.
알겠습니다. 어우, 여긴 아까 2층서부터 원목마루였어요?
네, 맞아요.
얘도 1m 80짜리 그 광폭으로 해주셨네요. 그쵸?
네.
한 장이 이만한 거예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 한 장이 제 키네요?
180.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180 나오네요.
아, 자존심 상해. <laughs> 아, 자존심 상합니다.
다 해주셨네요. 그쵸?
네.
방방마다.
네.
개별 난방 다 되는 거고.
네. 여기는 단지형 벌크 사용하죠.
네. 여기도 환기창으로. 두껍죠?
두꺼요. 여기가 세 겹?
3개? 48?
세 겹 통 크게.
네.
그러니까 따닥딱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자, 짜잔. 어? 어? 어?
아, 얘도 가스켓이 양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소리가 이렇게 잘 돼요? 네.
어찌야.
자, 3층 나가서 이렇게 해서 테라스 공간.
네. 아, 요 라인은 요런 프라이빗한 테라스도 있어서 장점이 있었겠네요.
그렇죠.
같은 단지 안에서도 뭐 장단점이 있는 현장들이 있잖아요.
네.
여기는 이제 다 나갔고, 요 밑에 라인에서 4세대?
네, 네 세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방이 생겨요.
예?
방이 생겨요, 여기.
여기다 방을 만들어 준다고요?
네. 그러니까 3층에 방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아, 방 개수가 하나가 더 늘어난다고요?
네.
방 5개 그러면?
네. 5방.
5방이? 네.
5방. 네. 호이. 그러면은 솔직히 그 정도 분양가 올라도, 이게 여기 마감 치고 그런 공사비나 이런 거 계산하면은 많이 오른 건 아니에요, 그죠?
네. 그쵸. 얘는 골조를 뭐 작년 초서부터 하셨을 테니까 그때 공사비랑 또 지금 공사비랑 조금 더 올랐는데 이제 그만 오를 거예요.
네네. 네.
이제 오를 만큼 올랐어요. 이제 또 분양가랑 이런 것도 이제 거의 더 안정되고 있는 추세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더 이상 분양가는 안 오를 것 같기는 해요. 그쵸?
네, 쉽게 떨어지진 않죠.
오를 때 확 오르는데 또 내려가는 건 또 천천히 뭐 내려가다가 또 다시 또 올라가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언젠간. 그건 또 미래 일이니까 아무도 모르는 거라 제가 뭐 속단하기는 좀 그렇고.
네. 월급 빼고 자녀 성적 빼고는 다 오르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그건 불변의 법칙. <laughs> 네.
네.
여기는 이제 우리 동 과장님이 적극 추천해서 제가 같이 와서 촬영을 도와드렸는데요.
네.
당연히 이거 추천해 줄 만한 현장이네요. 그렇죠?
그쵸.
너무 매력 있고 이제 잘 나갈 만한 이유가 있었던 현장 같아요.
네.
네, 추가로 4세대밖에 안 남았으니까요.
네.
어서 빨리. 얼로 전화하죠?
위로.
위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공 과장님 바로 전화 받으셔서 상담 자세하게.
네. 네. 그쵸. 저는 여기 현장을 많이 알죠.
네. 방금 전에 손님 안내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나머지 4세대도 4개 중에서 하나만 더 쓰세요. <laughs> 네.
근데 저는 제 계약자분 옆집분, 그 집을 제 계약자분께서 하셨으면은 두 분이서 이제 다 재밌게 지내시는 거, 제가 그것까지 보고 싶습니다.
옆집? 아, 그게 괜찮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나중에 소개시켜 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하갈동 현장을 보셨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이 현장이 너무 좋은데 한 가지 단점이라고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긴 선분양 현장입니다. 네, 그래도 지금 보시다시피 공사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공사하시는 인부분들도 많이 이제 일을 열심히 해주고 계세요. 저희가 이제 100% 신뢰를 드린다 하더라도 현장에 대해서 네, 그런 거는 이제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시고 그래도 믿을만 하다라고 이제 생각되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그 밖에 이 현장에 관한 모든 정보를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